마닐라에 위치한 짝퉁샵. 그곳에 갈 가치가 있을까?
제가 생각했던 그거랑 좀 달랐어요, 이미지가. 뭐 솔직히 저는 뭐 기껏 팔아봐야 뭐 시계? 그리고 신발? 뭐 옷? 뭐 그런 것도 이- 그런 것만 팔 줄 알았는데 규모도 훨씬 넓고 그리고 또 깨끗하고, 솔직히 저는 뭐 좀 많이 좀 어 미안하긴 했지만 좀 더럽고 막 음습한 막 그런 분위기인 줄 알았는데 뭐 솔직히 외부 분위기로는 그렇진 않더라고요. 그냥 뭐 사 깨끗하고, 아, 사람들이 뭐 관광지로든 그냥 한번 필리핀 온 김에 한번 들러보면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더라고요. 둘러보니까. 거기다가 참 짝퉁도 그냥 뭐 일반적인 제가 생각하는 짝퉁뿐만 아니라 막 갤럭시 워치, 애플 워치, 막 아이폰 뭐 이런 전자기기들도 짝퉁이 있더라고요. 뭐 어떤 식으로 호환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짝퉁들이 참 많어. 저 같은 사람들은 겉만 보면 알기가 너무 빡세죠.
신발,
솔직히 숨겨놔도 모를 겁니다, 저.
스마트폰 및 스마트워치.
뭔가 다 그렇게 없네요.
짝퉁의 신세계를 경험한 이남.
생각했던 것보다. 이런 거 보면서 아, 내 주변에서도 존나 짝퉁 그냥 메고 있는 사람들 많겠구나. 왜냐하면 나는, 아니, 나도 그렇고 보통 사람들도 뭐 짝퉁하고 진퉁을 뭐 제대로 구분할 수 있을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거 보면서. 그리고 그쪽에, 그리고 그런 짝퉁 시장 돌아다니면서도 또 하나 느낀 게, 아, 이거 좋겠다, 이거. 아, 이거 결국엔 또 똑똑한 사람들이나 좀 현명한 사람들이 훨씬 더 돈을 더 절약하고 다니겠구나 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. 뭐 협상하는 걸 이제 살짝 봤거든요. 근데 이제 가격이 이제 어떤 사람이 어떤 식으로 행동하냐에 따라 가격 차이가 또 막 천차만별이더라고요. 아, 그 두 배 차이 나더라고요. 이, 어, 뭐, 똑같은 이제 애플 워치든 똑같은 신발이든 가격이 두 배 차이 나는 거 보니까, 아, 결국에는 뻔뻔하, 뭔가 좀 더 현명한 사람들이 더 또 싸게 사는구나. 나는 여기서도 어차피 진퉁이나 가퉁이나 또 똑같이 사기 당하면서, 아, 뭐, 진, 뭐 진퉁을 사기 당하진 않겠다. 진품이. 뭐 가퉁도 남들보다 더 비싸게 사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리고 뭐, 야, 그래서 한, 그래도 짝퉁 시장 왔는데 한번 살까 생각을 했는데, 에, 뭐, 막상 살려고 하니까 좀 그렇더라고요. 아니, 뭔가 그렇다라기보다는 뭔가 막 짝퉁이 뭐 불편하다 뭐 그런 것보다는 어, 원래 뭐 아이폰이나 그런 거, 아이폰, 아니 애플워치나 그런 거 사려고 했거든요. 그런데 에이에스가 안 되니까 이게 사고 나서 한 일주일 뒤에 망가져버리면 씨발 고칠 수도 없잖아요. 뭐 거기서 솔직히 뭐 필리핀에서 산다고 해서 고칠 수 있을지도 잘 모르긴 하는데, 이게 고장났을 때는 그냥 돈을 역으로 더 버리는 거니까 그게 좀 조심스러워서 뭐, 뭐 쇼핑은 안 했던 거, 쇼핑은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아, 좀, 좀 새로운 이런 게 있구나. 우리나라에도 이런 게 있겠죠? 있나? 뭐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에 있으면 한번 이용해 볼 수도 있다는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. 제가 이런 거 좀 한 남한테 이제 은근슬쩍 이렇게 막 싹 딱 팔 막 손목 보여주면서 이제 자랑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은근슬쩍 뭐 그냥 뭐 거의 짝퉁 시장이 있으면 한번 뭐 그때 가서 한번 생각해보고 영상을 찍, 살지 찍을지 한번 생각해보고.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.
쇼핑 도중 일행에게 들이닥친 돌발 상황.
그리고 또 하나 좀, 어, 좀 좆될 수 있는, 그리고 이번에는 좀 사람들한테, 여행 간 사람들한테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뭐 일화를 한번 말해보려고 하는데, 뭐 도움까지는 잘 모르겠고 좀 뭔가 위험했던 적이 있어요. 제가 그 짝퉁샵을 막 돌아다니면, 짝퉁시장을 돌아다니면서, 역광이다, 역광. 제가 짝퉁샵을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어떤 트젠 막 직원이 와가지고 뭐 너희 아이 아니냐, 아니냐 하면서 갑자기 어린, 어린 여자 꼬마애를 저희한테 막 맡기려고 하더라고요. 뭐 이거 뭐 한국인이다 뭐 어쩌다 막 이러면서 막 직원들이 막 몰려와서 막 한 네어 네, 막 세네 명 막 와가지고 막 아이를 저한테 맡기려고 하는데, 이번에는 어떻게 좀 피했죠. 어떻게든 자리를 좀 피했죠. 이제 나중에 보니까 그 아이, 아이도 뭔가 보니까 한국어 한마디도 못하더만. 그럼 외국인이 그냥 그 직원들이 우리한테 그냥 아이 맡기려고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, 그냥 맡기고 떠나려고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, 뭐 귀찮아서 그런지 뭐 잘 모르겠어요. 정확하게는 그냥 진짜 여기서 이 아이 막 머물쩍거리다가는 아이, 아이 우리가 데리고 있으면 좆될 것 같으니까 그냥 도망쳐, 그냥 뭐 바로 자리를 피했죠. 이렇게 해서 그냥 아이는 그냥 그 직원들한테 계속 맡기고 상황이 흐지부지하게 끝나게 됐는데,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. 아니 무슨 씨발 아이, 아이가 미아가 된, 뭐 미아가 된 상태라고 해요. 그 아이가 뭐 아이가 미아가 됐는데 이거 씨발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냐, 왜 그냥 어, 뭐 아이를 맞지도 않고 도망쳤냐, 얘 나쁜 새끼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, 씨발 진짜 그 아이가 미아인 거예요, 미아인지도 모르죠 솔직히. 씨발 미아일, 미아일 수가 뭐 미아일 수도 있는데 사실 미아가 아니면 그렇죠, 좆되는 거 아니야? 이걸로 뭔가 저희를 저희한테 막 무슨 뭐 음, 좀, 좀 심하게 말하면 뭐 성추행을 했다, 아니면 저희한테 막 돈을 막 저희 막 소매치기를 하려고 했던가, 아니 뭔가 범죄를 일으킬 수 있었던 거잖아요, 솔직히 저희를 상대로. 그럼 저희가 그럼 필리핀에서 외국에서 해외에서 도움을 받을 수가 있나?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. 이렇게 괜히 엮이면 이거 그냥 솔직히 더 솔직히 개손해죠, 솔직히. 그리고 저희가 또 도움이 되나요? 어떻게? 솔직히 그 직원들보다 저희가 훨씬 더 도움이 될까요? 저희 경찰, 경찰하고도 소통도 안 되고 뭐 뭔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데 솔직히 뭐 저, 뭐, 저, 저 뭐 필리핀 경찰서에 간 적이 있나, 뭘 해본 적이 있나, 그런 것도 없는데 그냥 거기 아 잠깐만, 갑자기 열이 확 올라가지고 까먹어버렸네. 네. 그러니까 그 아이가 뭐 상황을 저희가 믿지 못하잖아요. 그리고 저희가 그 직원들과 도움이 되겠어요? 솔직히? 뭐 진짜 미안하면 그 직원분들이 이제 경찰한테 물어보겠죠. 네, 애초에 뭐 솔직히 의심이 되긴 해요. 왜 경찰한테 와야지 왜 우리한테 온 거야? 존나 의심돼 이거 솔직히 말해서. 뭐 진짜 미안했으면 좀 미안하긴 하지만 그러면 미안했으면 더더욱 저 관광객한테 주면 안 되겠죠? 더 해결할 수 있는 수단이 없으니까. 그리고 뭐 만약 진짜 미안했다면 경찰하고 이래도 잘 찾았을 거예요. 뭐 이런 것처럼 뭔가 위험한 상황이 생길 뻔했는데 음 이거 보면서 좀 느낀 점이 좀 많더라고요. 또 결국에는 어떤 행동을 가, 가만히 있으면 좆된다라는 게 좀 생각이 들어요. 그냥 가만히 얼떨결에 휘말리면은 좆될 수가 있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이 상황을 좀 겪고 나서. 뭐 이번 거야 뭐 그냥 아 씨발 뭔가 안 된 것 같은데 빨리 자리를 피하자 뭐 이런 식으로 자리를 피하긴 했는데 결국 제가 어떤 행동을 했죠. 가만히 그냥 쫄아서 이렇게 그냥 뭐 굳어버려가지고 얼떨결에 어, 어, 네, 어, 네네네네, 어, 네 하면서 받아줬으면 그걸 진짜 좆된 거잖아. 뭐, 뭐 또 좋은 상황도 있는데 이게 뭐 선의를 베풀었다고 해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잖아요, 항상. 아, 어쨌든 아 이게 뭔가 감정이입이 돼서 계속 허, 갑자기 이상한 데로 빠지긴 하는데 하고 싶은 말을 못하고 그냥 뭐 아까 말로 돌아가서 이게 좀 어, 예전에 일이랑 좀 오버랩된 것 같아요. 예전에도 뭐 선생님하고 이제 같이 클럽을 좀 돌아다니고 거기서도 그냥 거기서 이제 예전에 계속 언급해서 미안한데 뭐 너무 좀 너무 우려먹는 거면 네 너무 너무 자주 언급한 거였으면 뭐 자르긴 할 거예요 이거는. 선생님하고도 유알빈 가서 뭔가 선생님도 이제 피해를 입을 뻔했는데 막 싸움이 좀 이상한 놈이 시비를 걸어서 근데 거기서도 존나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요. 굳어가지고 바로 행동에 뭔가 무언가 행동하지 않고 그냥 이러면서 막, 막 그냥 굳어가지고 들어왔는데, 그때도 이렇게 뭐 아까 짝퉁샵에서 했던 행동처럼 행동한 것처럼 현명하게 행동을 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진짜 너무 그때 당시가 후회가 되거든요. 최악의 최악의 행동을 했죠. 차라리 영상이라도 잘 찍었었으면 했는데 영상도 씨발 제대로 못 찍고 그냥 뭐 싸움을 제대로 말리지도 뭐 싸움을 말리기 위한 행동도 제대로 못하고 네. 좀 가끔 생각이 납니다. 뭐 그런 걸 계속 후회하니까 뭐 짝퉁샵에서도 어떻게 좀 내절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도 어떻게 행동을 했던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이게 너무 어버버거리면 안 된다, 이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특히 해외를 가면은 왜 그쪽 사람들이 저희를 보호해 줄 수 있는지 어떤지도 잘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그냥 오버하지 말고 저도 좀 현명하게 행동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런 짝퉁샵 가서 뭐 물론 재미도 있었는데 이런 거 상, 어, 뭐 이거는 뭐 필리핀 문제점이 아니라 뭐 태국을 가든 뭐 베트남을 가든 뭐 영국을 가든 뭐 미국을 가든 다 똑같은 거니까. 어느 때나 뭐 관광지 같은 게 소매치기도 있고 좀 악의를 가지고 접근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그 사람들 앞에서 어버버거리면 다 털리니까 좀 현명하게 행동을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더 들었어요. 이번 짝퉁샵에서도. 네.